네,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이적시장 점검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 그리고 오늘의 두 번째 영상은 전북현대 이적시장 점검인데요. 올해 겨울 이적시장에서만 쓴 이적료가 오십억이 넘는 전북현대, 과연 어떤 이적시장 보냈는지 지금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이 년에 이십이 인 엔트리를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키퍼 두 명, 풀백 네 명, 센터백 네 명, 수비형 미드필더 세 명, 중앙 미드필더 세 명, 윙포워드 네 명, 스트라이커 두 명으로 이루어진 전북현대 지난해 스쿼드는 천칠백구십만 유로의 가치에 달했습니다. 사실 지난해 초반만 해도 뭐 조규성이 들어오지 않았고 여러 뭐 군 복무 중이었으니까요. 그리고 뭐 여러 선수들의 가치가 지금만큼 높은 상황은 아니었는데 한 시즌을 거쳐 조규성이 입대했다가 제대를 하고 박진섭의 가치가 높아지고 여러 선수의 또 가치가 올라감에 따라서 스쿼드의 가치가 이전보다는 높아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북현대가 지난해 에프에이컵이라는 트로피도 들 수 있었고 또 호성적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이유가 됐는데요. 하지만 이 스쿼드에 또 인앤아웃이 있었습니다. 먼저 빠진 걸 보면 키퍼 자리에는 송범근과 이범수 두 명이 다 빠졌고요. 수비수에는 딱히 뭐 이탈은 없었습니다. 미드필더 자리에는 김진규와 김보경이 나갔고 공격진에는 바로 선수가 이제 알 아흘리로 떠났고요. 들어온 선수도 있습니다. 정민기와 김정훈이 들어왔고 정태욱이 그리고 수비 정태욱이 수비진에 들어왔고 미드필더 자리에는 김건웅, 이수빈, 아마노 선수를 영입했고요. 공격진에는 안드레 그리고 이동준을 영입한 상황입니다. 다만 안드레 선수는 거의 거피셜 상황이고 이 영상을 올렸을 때 오피셜이 떴을 수도 있는데 뭐 일단은 안드레 선수는 사실상 거피셜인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렇게 된 이천이십삼 년에 예상되는 이십이 인 엔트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키퍼진에는 정민기와 김정훈, 왼쪽에는 김진수와 박진성, 오른쪽에는 김문환과 이용, 센터백에는 홍정호, 정태욱, 윤영선, 박진섭, 수비형 미드필더에는 김건웅과 이수빈, 중앙 미드필더에는 백승호와 맹성웅, 공격형 미드필더에는 아마노와 이승기를 배치할 수 있는 전북현대입니다. 그리고 윙포워드에는 송민규, 안드레를 주전 조합으로 보고 서브에는 문선민과 이동준이 설 것으로 보이고요. 공격진에는 아직 이적하지 않은 조규성 그리고 구스타보입니다. 이런 이십이 인의 전체 가치는 천칠백이십오만 유로였는데요. 뭐 김보경이나 뭐 송범근 같은 선수들의 이탈, 반면에 들어온 뭐 정태욱이나 이런 선수들의 영입 덕분에 뭐 그렇게 큰 차이까지는 나지 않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스쿼드의 변동부터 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키퍼의 정민기가 영입이 됐습니다. 안양의 수호신이었던 정민기는 이제 전북으로 향했습니다. 어, 굉장히 선방 능력도 좋은 선수고 순간적인 반응 속도도 빠른 선수이자 지난해 약간은 아쉽게 이 승강 플레이오프에서 탈락했던 안양이 믿고 골키퍼 자리를 뭐 닥주전을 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의 선수를 또 전북이 품게 됐는데요. 그만큼 정민기는 좋은 선수고 충분히 주전 키퍼 자리를 차지할 만한 선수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반면에 김정훈은 제대를 했는데요. 지난해 김천에서 뛴 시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지만 이십이 세 이하 자원이라는 장점은 분명히 주전 경쟁에서 장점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김정훈이라는 선수는 여전히 뭐 충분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고 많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올해 뭐 정민기 선수가 뛰지 못할 때 혹은 뭐 이십이 세 이하 자원이 뭐 긴급하게 필요할 때 김정훈 선수의 능력이 또 빛을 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넘어가서 센터백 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터백 주전은 홍정호와 정태욱 선수인데요. 홍정호 선수는 지난해 주장 역할을 또 계속해서 했지만 출전 시간이 좀 아쉬웠습니다. 스물여섯 경기 동안 이천백팔십일 분이라는 출전 시간을 소화해 줬는데 사실 홍정호라는 선수에게 전북이 기대하는 것만큼 많이 뛰지는 못했죠. 이런 점들이 올해에는 조금 더 많은 출전 시간으로 돌아오길 바랄 전북현대와 김상식 감독일 것 같은데요. 이 파트너로 더 좋은 선수도 영입이 됐습니다. 정태욱이 영입됐는데요. 정태욱은 구십칠 년생, 이제 점차 전성기의 나이에 들어가고 있는 선수이자 성장이 더더욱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후방의 든든한 벽이 대구에서 되어주었고 대구 산성이라고 불리는 그 센터백 라인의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게 바로 정태욱인데요. 올해 전북으로 이적을 한 만큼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번 시즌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클 것으로 보입니다. 홍정호와 정태욱이라는 이 센터백 조합은 뭐 지난해 박진섭 선수가 보여줬던 것 그 이상의 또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홍정호와 정태욱 조합이 어떤 능력을 보여줄지는 계속해서 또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넘어가서 수비형 미드필더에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김건웅 선수와 이수빈 선수가 동시에 영입되면서 변화를 꾀했던 전북현대인데요. 김건웅과 이수빈은 아마 주전 경쟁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건웅은 이천이십일 년이었나요? 이천이십이 년이었나요? 그때부터 이제 김건웅을 전북현대로 데려오기 위해서 전북이 상당히 많은 노력을 기했는데 결국에는 전북이 김건웅을 품게 됐고요. 이수빈 같은 경우에는 뭐 전북으로 임대를 왔었다가 다시 한번 또 전북으로 향했습니다. 돌아오게 된 상황에서 올해는 보다 더 중점적인 역할을 해줄 수 있을지는 지켜볼 필요가 있겠고요. 넘어가서 공격형 미드필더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아마노 선수가 영입됐고 이승기 선수가 건재한 상황인데요. 왜 강상윤이 아니냐? 이승기 선수가 가치가 좀 더 높습니다. 아마노 선수와 이승기 선수는 아마 주전 경쟁을 하게 될 것으로 보이고 때에 따라 강상윤 선수도 이 경쟁에 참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울산에서 전북현대로 이적한 아마노는 올해 또 어떤 활약을 보여주는지에 따라서 본인이 강팀이, 간팀이 우승을 하는 그런 징크스를 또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이승기 같은 경우에는 이승기가 뛸지 강상윤이 뛸지 모르는 상황에서 베테랑의 힘을 보여줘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넘어가서 윙포워드 주전 보면요. 송민규와 안드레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송민규는 아시안게임 발탁을 위한 폼 상승이 필요합니다. 사실 A 대표팀에도 많이 들어갔던 만큼 뭐 아시안게임 발탁은 뭐 따놓은 당상이다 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본인이 조금 더 중점적인 활약을 하기 위해서 뭐 물론 뭐 이십삼 세 이하 레벨에서 송민규 선수를 의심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어, 본인이 또 좋은 능력을 보여주기 위해 폼을 올리고자 노력할 것으로 보이고요. 안드레는 쿠이아바에서 지난해 뛰었고 새롭게 또 K리그에 돌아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돌아온 안드레 선수가 과연 전북현대에서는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좀 기대가 되고, 안드레 선수가 가지고 있는 어떤 매크로 같은 능력이 있잖아요. 딱 어느 부분에서 잘하는. 근데 그런 것들을 전북현대는 충분히 맞춰줄 수 있는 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드레 선수의 활약 기대해봐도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 윙포워드 서브에는 문선민과 이동준이 예상됩니다. 문선민은 아직 떠나지 않았습니다. 김상식 감독과의 관계도 점차 개선을 하게 될 것으로 보이고, 그렇게 된다면 본인이 갖고 있는 파괴력을 올해에도 지속적으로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문선민이 올해 어떤 활약을 할지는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고, 넘어가서 이동준 같은 경우에는 상무를 위한 복귀이던지 아니면 뭘 위한 복귀이던지 어쨌든 군대 가기 전에는 전북 선수잖아요. 본인이 본인의 능력을 잘만 발휘한다면, 그리고 독일에서는 솔직히 좋지 않았는데 그런 뭐 마음의 짐들을 내려놓거나 한다면 전북에서도 충분히 본인이 좋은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윙포워드 서브진도 전북현대는 굉장히 강력하게 구축을 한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변동이 있었던 포지션은 이 정도로 보고요. 스쿼드의 장점 보도록 할 텐데요. depth가 꽉 차 있습니다. 김건웅, 이수빈, 류재문, 오재혁, 뭐 삼선 볼 수 있는 백승호, 류재문, 상당히 다양한 선수가 있는데요. 과연 이 중 어떤 선수가 삼선 주전 자리를 차지할지는 좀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이전에서도 다양한 변수를 줄 수 있습니다. 어, 송민규, 안드레, 문선민, 이동준, 뭐 비슷하다면 비슷할 수 있지만 다르다면 또 다르다고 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다양한 또 플레이스타일 가진 선수들을 이선에 모아놨기 때문에 굉장히 조화로운 스쿼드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마지막으로 조규성이 남아 있습니다. 상품 가치로, 그리고 뭐 플레이하는 그 과정에서의 가치로도 전북현대에서 가장 높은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조규성이라는 선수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전북현대에게는 상당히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가지 않은 조규성이 가기 전까지만이라도 전북에서 좋은 활약을 해준다면, 그렇다면 전북은 상당히 뭐 기쁜 상황이 맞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넘어가서 스쿼드 단점도 있기는 합니다. 완벽히 안정성이 있지는 키퍼진 정민기의 발밑 안녕하십니까. 정민기 선수 지난 한마르비와의 경기에서 약간은 아쉬운 실책을 하기도 했었잖아요. 그건 제가 분석할 수 있을 어떤 수단이 없어서 저는 짤로만 받긴, 받기는 했는데, 아, 그 발밑 과연 괜찮을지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고, 풀백 depth 살짝 아쉽습니다. 정말 살짝 아쉽습니다. 어, 주전 조합은 분명하죠. 김진수와 김문환. 그리고 이 라인에서 서브가 살짝 아쉬운데요.
근데 뭐 전북이라 아쉽다고 하는 거지 그렇게 아쉽지는 않고요. 사실상 찾기 힘듭니다. 어, 스쿼드의 단점 두 개도 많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좀 내려보면 세대 교체에 한 번에 성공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돈 찍누는 이렇게 하는 거다. 전북이 이번 겨울 이적시장에 보여줬다 생각하고요. 조금은 아쉬운 풀백 depth 어떻게 구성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이고, 디마테오의 전술 강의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합니다. 그렇게 상식 중심에서 식버지가 될 수 있을지 이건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고요. 자, 여기까지 전북현대 이적시장 점검해 봤습니다. 이적료만 오십억을 넘게 사용했고 충분히 좋은 선수들을 많이 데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기대를 하지 않을 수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과연 전북현대는 올해 챔피언 트로피를 탈환하고 더블 내지 나아가서 트래블까지 생각을 해볼 수 있을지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